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26장 23절부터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26장 23절부터 35절까지의 말씀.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삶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우리 23절부터 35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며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에서도 우물을 팠더라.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훗삿과 군대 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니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이삭이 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매 그들이 먹고 마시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서로 맹세한 후에 이삭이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평안히 갔더라. 그날에 이삭의 종들이 자기들이 판 우물에 대하여 이삭에게 와서 알리어 이르되 우리가 우물을 얻었나이다 하매 그가 그 이름을 세바라 한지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이 오늘까지 브엘세바더라. 에서가 40세에 헷 족속 브에리의 딸 유딧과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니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아멘. 이번 주간 저희가 이삭의 삶과 또 그 삶에 역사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관련한 창세기 본문으로 우리가 말씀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화요일에 나누었던 말씀 창세기 26장 제일 앞부분이죠. 1절부터 11절의 말씀을 좀 기억하면 이삭이 거주하던 땅에 이제 흉년이 들어서 그랄로 내려가게 되죠.
아버지 아브라함이 그러했던 것처럼 이삭도 안타깝게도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며 그곳에서 오랜 기간 머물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이삭의 어떤 어리석음 혹은 연약함, 이러한 실수들을 실패로 결과짓지 않으시고 오히려 아비멜렉을 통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지요. 또한 어제 말씀 창세기 26장 12절부터 오늘 말씀 앞부분인 22절까지의 말씀을 기억해 보시면, 자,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머물게 된 그 그랄에서 이삭이 원래 본토민이 아니죠. 그랄 입장에서 보자면 거류민인데, 그런 거류민임에도 불구하고 참 많은 복을 누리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농사를 지어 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농사를 지을 때마다 100배의 열매를 거두고 또 양과 소가 떼를 이루는 거부가 됩니다. 그러나 참 안타까운 것은 이러한 하나님의 형통케 하심으로 인해서 블레셋 사람들은 오히려 이삭을 시기하고 이삭의 형통함을 질투하게 되죠. 그래서 계속해서 그를 밀어내고 쫓아냅니다. 이삭은 그가 거주하던 곳에서 계속 계속 뒤로 밀려나고 쫓겨나게 되죠. 이삭의 입장에서 보면 참 억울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들이 참 불합리하기도 하죠. 이삭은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나요? 그들과 맞서서 대적을 합니까? 아닙니다. 대적하기보다 싸우기보다 화평을 선택하죠. 화평을 하기 위해서 기꺼이 자리를 내어줍니다. 흡사 이렇게 밀리는 모습은 세상 사람들의 눈으로 보기에 또는 세상의 관점으로는 또 지금을 사는 우리의 관점으로 볼 때에도 나약해 보이기 쉽습니다. 계속 실패에 실패를 거듭하고 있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요. 그러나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그렇지 않으셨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밀려 밀려 가는 곳마다 이삭에게 새로운 형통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파는 우물마다 샘물이 되게 해주시죠. 그리고 그 샘물로 인해서 번성하게 해주십니다. 깨닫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화평케 한다는 것, 화평을 위해 내 것을 내어준다라는 것은 곧 화평케 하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그렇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가 누리는 영광과 된 삶의 내용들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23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23절부터 읽습니다. 시작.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자, 이삭이 거기에서부터, 여기서 거기는 앞서 이삭이 거했던 르호봇이죠. 다툼과 쫓겨남, 또 그로 인한 주변 사람들의 그 치기 어린 어떤 시선들, 평가들이 비로소 이제 종지부를 찍었던 자리가 바로 르호봇이죠. 모든 시기와 질투가 이제 멈추었던 자리가 르호봇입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라는 마태복음의 말씀, 그 복의 말씀이 경험되었던 자리가 바로 르호봇이죠. 그런데 이삭이 거기에서부터 브엘세바, 브엘세바는 창세기에서 참 여러 번 언급이 됩니다. 특별히 이제 아브라함 가족과 연관되어져서 언급되곤 하는데, 여러분 기억하시는 것처럼 하갈이 여호와 하나님을 만났던 자리가 브엘세바 광야였기도 하였고, 또 앞서서 아버지 아브라함이 아비멜렉과 평화의 언약을 맺었던 곳이 또 브엘세바이기도 하죠. 이삭이 르호봇에서부터 일어나서 다시 브엘세바로 삶의 거주지를 옮겨요. 인간적으로 생각해보면 다툼이 멈추고 삶이 번성하는 자리인 르호봇에 안주하는 것도 이삭에게는 괜찮을 수 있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러나 이삭은 그 자리에 안주하지 않고 약속의 땅 브엘세바로 올라가죠. 아버지 아브라함이 아비멜렉과 평화의 약속을 맺은 후에 하나님을 예배하였던 자리 브엘세바. 이삭은 그곳으로 올라가고, 그리고 그 밤 아버지 아브라함이 예배했던 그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다가오셔서 말씀하시죠. 24절에 보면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세요. 무엇입니까? 이삭이 두려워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본토인이 아닌 거류민으로 살아야 하는 그런 처한 환경이 사실 두려움을 유발할 수밖에 없죠. 불안할 수밖에 없는 삶의 환경이죠. 살기 위해 우물을 계속 파는데 팔 때마다 주변에서 사람들이 시비를 걸고 그를 몰아내려고 하고 애써 판 우물을 강탈해가는 그런 삶의 여건들, 두려울 수밖에 없죠.
결국은 그 두려움을 피해서 다툼을 피해서 광야를 떠돌아야 했고, 광야를 떠돈다는 건 계속 거주지를 찾아가야 된다는 것이잖아요. 알 수 없는 것을 향해서 계속 거주지를 찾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 모든 과정들이 어떻게 편안할 수 있겠습니까? 광야에서 거주지를 찾아가야 되는데 모든 과정들이 두려울 수밖에 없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삶이라는 것은 두렵지 않은 삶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삶이란 두렵지 않은 삶이 아니라 두려움을 극복해 나가는 삶인 것이죠. 믿음의 삶이란 두려움이 없거나 두려움을 못 느끼는 무감각한 삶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두렵지만 두려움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이 시간입니다. 혹시 걱정되는 일이 여러분 앞에 혹시 놓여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두려워하기보다 그 두려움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신뢰하는 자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오늘 하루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계속해서 말씀은 증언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얘기하시죠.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하나님이 이삭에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 이삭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너에게 복을 줄 것이다. 너의 자손이 번성하게 할 것이다. 왜냐하면 너의 아버지 아브라함을 위하여서. 자, 이삭이 이 말씀을 듣는 이 순간 사실 아브라함은 이제 죽고 없는 상황이죠. 아브라함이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아브라함을 위해서 내가 너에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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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렇다면 여기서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아브라함을 위하여 라는 말은 죽은 아브라함을 위해서 라는 말이 아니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여기서 아브라함을 위하여는 죽은 아브라함을 위해서가 아니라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이루기 위하여 내가 그렇게 하겠다라는 뜻이죠. 여러분, 약속하신 하나님은 약속을 잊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상황이 변했다 하여 그 약속을 바꾸지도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행하신 주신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그 약속을 이룰 때까지 나는 너와 동행할 것이고 나는 너에게 복을 줄 것이고 나는 너의 자손을 번성케 할 것이다 라고 다시 한번 또 확언해 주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위더처치 여러분, 나의 연약함이나 나의 실수를 보면 약속마저도 흔들려 보입니다. 내 입장에서 자꾸 약속이 흔들려요. 내가 또 약속을 흔들죠. 그러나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바라보면 우리는 반드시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보게 될 것이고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그 복이 여러분의 삶 안에 충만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25절 말씀을 보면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아주 간단하게 말하면 예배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예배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장막을 치고 또 이삭의 종들이 거기에서도 우물을 팠습니다. 장막을 쳤다는 것은 그곳이 거주지가 됐다라는 것이고 그곳에서 또 우물을 팠다라는 것은 그곳이 곧 생업의 현장이 됐다라는 것이죠. 그곳에서 삶을 이어갔다라는 것이죠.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 자리, 즉 예배의 자리가 삶을 살아내는 생업의 자리, 삶의 자리가 된 것입니다. 예배의 자리 이퀄 삶의 자리가 되는 것이고 삶의 자리 이퀄 예배 자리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의 삶과 예배를 감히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 다른 사람이 아닌 우리 자신을 한번 이렇게 돌이켜 보시죠. 우리의 삶의 자리는 예배의 자리인가? 나는 예배의 자리에서 행하는 것과 삶의 자리에서 행하는 것이 다르지 않고 가까운가? 나의 삶은 예배와 거리가 먼가 아주 가까운가? 나의 삶의 모습과 나의 예배의 모습은 동일한가 혹은 상반되어져 있는가? 예배와 삶이 아주 가까운 오늘 하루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예배의 모습과 삶의 모습이 동일한, 그래서 하나님의 인정함을 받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삭은 이렇게 하루하루 두려운 삶을 살아야만 했지만 그러나 그 두려움을 하나님을 향한 신뢰로 이겨나갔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을 향한 신뢰로 이겨나간 이삭에게 아비멜렉이 찾아오죠. 우리 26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26절부터 읽습니다. 시작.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훗삿과 군대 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자, 아비멜렉이, 사실 아비멜렉은 이제 왕이라는 뜻이죠. 왕이 친구 아훗삿, 여기서의 친구는 뭐 친밀한 어떤 친구라는 의미도 있겠지만 그것보다 이제 왕의 고문, 왕에게 조언을 내주는 사람을 말하는 것이죠. 뭐 책사 같은 사람일 수도 있을 것이고, 군대 장관 비골과 함께 이삭에게로 옵니다. 왕이 왕의 고문과 군수장을 데리고 이삭에게로 왔어요. 한 나라의 탑3가 지금 다 동원이 됐네요. 자, 매우 중차대한 행차라는 걸 알 수 있죠. 이삭에게 온 게 그냥 온 것이 아니고 매우 중요한 일 때문에 왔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그렇다면 그 중차대한 행차란 무엇인가? 28절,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즉 평화의 약속을 맺고자 하여 한 나라의 탑3가 지금 이삭에게 왔다라는 것입니다. 평화의 약속을 맺고자 하는 이유인 즉슨 계속해서 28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어떻게 해요? 분명히 보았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기 때문이고 우리는 너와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분명히 보았기 때문이다 라고 지금 아비멜렉의 입을 통하여 선포되고 있어요. 여러분, 그 이삭이 우물을 팔 때마다 그들은 이삭의 우물을 강탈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럴 때마다 이삭은 우물을 어찌 보면 매우 힘없이 내어주어야만 했어요. 그리고 밀리듯이 쫓기듯이 거주지를 옮겨야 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눈에 이러한 이삭의 모습, 두려움에 떠는 모습으로 보이지 않았을까요? 약한 사람, 연약한 사람의 모습으로 보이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그 사람들의 눈에 얼핏 보기에 참 두려워 떠는 사람, 약한 사람처럼 보였던 그러한 이삭이 참 신기한 것은 쫓겨갈 때마다 계속 반복되는 그 쫓김의 상황에서 포기하지를 않아요. 계속 우물을 파죠. 가는 곳에서마다 계속 우물을 팝니다. 그리고 더 놀라우는 건 파는 우물마다 샘물이 솟아나죠.
황무한 땅에서 파는 곳마다 물이 솟는다라는 것, 본토인의 눈으로 볼 땐 참 신기한 것일 뿐만 아니라 기적 중에 기적이죠. 기적의 연속이죠. 게다가 이삭의 생업이 쫓겨가듯 가는 그 이삭의 생업이 계속해서 번성해요. 번창합니다. 풍족해집니다. 이러한 일련의 이삭의 삶과 가정들을 보면서 그들이 비로소 깨닫게 된 것이 무엇이라는 겁니까? 저건 이삭이 잘해서 되는 게 아니구나. 저건 사람이 능력이 출중해서 된 것이 아니구나. 우리로서는 알 수 없는 강력한 힘이 그와 함께하기 때문이구나. 즉 여호와께서 저와 함께 하시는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된 것이죠. 우리가 볼 때 그가 우물을 내어주고 도망한 것은 도망한 것처럼 보였었는데 사실 그것은 도망이 아니라 양보한 거였구나. 매번 반복되는 그 억울한 상황, 그러한 오해 속에서도 그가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계속해서 또다시 우물을 팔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미련해서도 아니고 혹은 그가 너무 월등히 의지가 강해서도 아니요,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이구나. 이 삶의 자리를 내어줘도 하나님은 또 새로운 삶의 자리를 주실 것이다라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 때문이었구나. 그런 거주지를 옮기는 그런 열악한 상황 속에서도 오히려 생업이 날로 날로 번성하는 것, 처음엔 우연인 줄 알았는데 이게 결코 우연이 아니었고 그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복을 부어주셨기 때문이구나 라는 것을 이들이 절실하게 깨닫게 된 것이죠. 그렇습니다. 매번 터전을 옮길 때마다 빼앗기듯이 물러서야 하는 그 이삭의 모습을 보면서 아마 사람들은 속으로 저 사람 겁쟁이 혹은 겉으로 아주 노골적으로 약한 사람이라고 폄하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삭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터전을 빼앗기는 약한 사람이 아니라 터전을 내어주는 강한 사람이었던 것이죠. 이삭은 강탈하는 자에게 말 한마디 못하는 겁쟁이였던 것이 아니라 강탈하는 자보다 더 강하신 하나님을 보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눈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는 다투기보다는 평화를 선택했고 고집스럽게 자기 주도권을 주장하기보다 내어주기를 기꺼이 선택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이삭을 통해서 복을 더하여 주시고 사람들에게는 하나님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내고 보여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위더처치 가족 여러분, 그리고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세상을 이긴다라는 것은 세상과 맞짱 떠서 결국은 어떤 상황을 다 내 발 아래에 굴복시키게 하는 것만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 세상을 이긴다는 것은 상대방을 꺾어야 강해진다라는 세상의 관점을 넘어서서 상대방을 위해 꺾이는 것도 강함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다 내 소유여야 해 라고 말하는 세상의 관점을 취하기보다 당신을 위해 기꺼이 내어드립니다 라는 예수님의 삶을 선택하는 것, 그 삶을 묵묵히 살아가는 것, 이것이야말로 그리스도인이 세상을 이기는 삶인 것이죠. 아비멜렉 그 함께한 동행자들과 같은 세상 사람의 입을 통해서 고백된 것처럼, 그리고 오늘 우리 QT 말씀의 제목처럼 하나님과 함께하심이 분명히 드러나는 삶 살아내는 오늘 하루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29절부터 31절 그리고 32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다시 보실 텐데 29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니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이삭이 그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매 그들이 먹고 마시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서로 맹세한 후에 이삭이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평안히 갔더라. 이삭의 삶을 통해 드러난 하나님이 얼마나 선명하고 강력했던지 아비멜렉과 그 일행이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아라 라고 부탁을 하죠. 여러분, 지는 것이 이기는 것이다라는 세상의 말이 있듯이 사실 그 세상의 관점으로 볼 때 이삭은 계속 지는 것처럼 보였고 계속 뒤로 물러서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러한 이삭에게 오히려 지금 아비멜렉과 그 일행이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이삭을 보고 이삭을 향해서 했던 이 말은 이삭을 보고 한 말일까요? 이삭 때문에 한 부탁일까요? 아니죠. 이삭 뒤에서 행하신 하나님을 보았기 때문에 이렇게 부탁하는 것이죠. 이삭 뒤에서 행하신 하나님께 부탁을 하고 있는 것이죠. 세상이 나를 두려워하게 만들려고 여러분 너무 그렇게 애쓰지 마시고 내가 하나님과 있으면, 내가 전능하신 하나님 안에 있으면 그 하나님으로 인해 세상이 나를 두려워할 수밖에 없다라는 이 진리를 기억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세상을 두렵게 하려고 힘을 끌어모으고 세상이 나를 두렵게 하려고 온갖 재력에 집중을 하고 세상에 두려운 존재가 되고 싶어서, 내가 그런 존재가 되고 싶어서 너무 성공에 집착하고 애쓰기보다 오히려 하나님 옆에 있기 위해 애쓰시고 하나님을 신뢰하기 위해 수고하고 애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은 그런 성도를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일행이 부탁하죠. 얘기하죠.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라. 여러분, 이 말씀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이것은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라. 자, 우리를 해하지 말아 주십시오라는 부탁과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다라는 칭찬, 이 사실, 이 부탁과 칭찬 사이에 지금 요 말이 있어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했고 선한 일만 네게 행했고 내가 평안히 가게 하였다. 근데 이 말 사실인가요? 그렇지 않죠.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에게 이렇게 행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어제 말씀을 기억해 보십시오. 그리고 앞서 있었던 말씀들을 기억해 보세요. 블레셋 사람들이 결코 이삭을 범하지 아니하였던 게 아니라 강탈해서 범했습니다. 선한 일 행하지 않았고 내어 쫓았어요. 평안히 가게 한 것이 아니라 밀어낸 것이었죠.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부탁과 칭찬 사이에서 참 교묘하게 사실을 왜곡시키고 있죠. 세상의 방식이 이래요. 그런데 그 말을 들은 이삭의 행동을 한번 보십시오. 30절입니다. 이삭이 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매 그들이 먹고 마시었다고 되어 있고, 또 31절에 보면 서로 맹세한 후에 그들을 평안히 보내었다라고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이삭이 왜 이렇게 한 것입니까? 이들의 왜곡, 이들의 거짓에 왜 이삭은 이런 방구 더하지 않았던 것일까요? 그리고 오히려 왜 더 선대하였던 것일까요? 이삭이 아둔해서, 이삭이 아비멜렉 일행이 한 이 거짓을 못 알아들어서, 혹은 거짓인 줄 알지만 두려워서? 아니죠. 두려웠다면 27절처럼 앞서서 이미 그렇게 얘기할 수가 없죠. 나에게 그렇게 대해놓고 왜 지금 찾아왔느냐고 27절에서 이미 팩폭을 한번 날렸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두려워서 그렇게 말을 안 했던 게 아닌 거죠. 무엇입니까? 이삭이 거짓을 듣고도 이런 반구하지 않은 것은 이런 방법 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잔치를 베풀며 선대하고 평안히 보냈던 것은 사람들이 나에게 어떻게 행했나 보다 하나님이 나에게 어떻게 행했나에 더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이 행하는 거짓보다 하나님이 나에게 행해주신 신실하심에 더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사람들이 자신에게 향한 무례함, 폭력보다 하나님이 자신에게 그때마다 열어주셨던 길, 그때마다 베풀어 주셨던 위로, 복, 이것을 더 은혜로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사랑하는 위더처치 가족 여러분, 어디에 집중하고 계십니까? 무엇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못 받은 것에 안타까운 마음으로 집중하고 계십니까? 이미 넘치게 부어주신 것을 바라보며 그것에 집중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사람의 말과 판단을 집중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약속과 위로에 더 집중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거짓인 줄 알면서 모른 채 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거짓이 난무하는 세상 한가운데서 거짓을 다 덮을 만큼의 은혜를 베푸시고 신실하게 하시는 하나님께 더 집중하자는 것입니다. 사람의 모든 잘잘못을 정죄하기보다 모든 죄를 덮는 은혜, 그 은혜를 베푸시기로 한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 십자가의 사랑 아니십니까? 이삭은 십자가의 사랑을 자신의 수준에서 지금 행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이삭에게 잘했다라고 칭찬을 하고 계세요. 32절 말씀 함께 보시죠. 그날에 이삭의 종들이 자기들이 판 우물에 대하여 이삭에게 와서 알려 이르되 우리가 물을 얻었나이다. 이게 뭘까요? 우리가 오늘 우물 팠는데 또 샘물이 열렸습니다. 할렐루야. 이거잖아요. 이거 뭘까요? 하나님이 이삭 너 잘했어 라면서 이렇게 인정의 증표를 주시는 것처럼 여러분 보이지 않으세요? 나의 생각, 나의 판단, 나의 감정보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앞서 구하고 순종하는 우리 모두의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